앞을 볼 수 없는 분들이 뭔가를 읽으려면은 결국엔 촉각밖에는 없잖아요. 시각이 안 되면 이제 촉각을 이용해서 이제 정보를 파악을 해야 되는데, 결국에는 점자, 그러니까 손끝으로 읽을 수 있는 점자 형태로 책을 만들어서 읽는 방법밖에 없거든요. 아니면 이제 음성을 통해서 하든 간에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점자 책을 제작하는,
시각장애우들을 위한 도서들은 저작권과 상관없이 모든 책자들을 점자책으로 만들 수 있다고 한다.
이제 일반 단행본도 있고요. 그리고 간행물이 있습니다. 정부에서 지자체 그런 데서 발간하는 월별이나 계절별로 간행하는 간행물들이 있고요. 그리고 어린이들이 볼 수 있는 그림책이 있고요. 그리고 또 저희가 자체적으로 기획한 촉각도서. 저희는 이제 성경도 하고요. 찬송가 작업도 하고, 불경 그런 것도 하고 있고요. 지도 작업도 하고. 하다못해 식당 메뉴판까지도, 그러니까 점자로 할 수 있는 모든, 그러니까 촉지도라고 하는데 안내판 같은 거 있잖아요. 지하철 같은 데서 그 점자 이런 것들 다 아울러서 작업을 하고 있죠.
수요는 높지 않겠지만 시각장애인들의 사랑을 받고 시각장애인 삶을 지탱하는 유일한 어떤 문자의 역할은 아무리 세상이 변하고 환경이 변한다 할지라도 지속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